안녕하십니까. 긴 장마가 시작돼서 매일 비가 자주 오는 것 같은데 좀 피곤하긴 합니다. 그렇지만은 모두 잘 견뎌 봅시다. 오늘은 작년 가을에 인터넷에서 한 접에 2만원에 일반 육종 마늘을 사서 땅을 갈지 않고 또 살충제도 치지 않고 풀밭에 그대로 심었는데요. 다 보셨지 않습니까? 그 마늘을 이제는 수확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지난 겨울에 영하 20도에서도 얼어 죽지 않고 살아났는데요. 비닐 멀칭을 하지도 않고 또 부직포로 보온도 해주지 않았는데요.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전혀 얼어 죽지 않고 다 잘 살았습니다. 그리고 또 험난한 봄에는 마늘병이 많지 않습니까? 뿌리응애, 또 고자리 파리 애벌레, 또 흑색 썩은 균핵병 등 그런 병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전혀 걸리지 않았습니다. 일반 관행농으로 마늘 농사 하시는 분들은 이해하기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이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마늘을 캐 보겠습니다. 자, 온통 풀밭이고 마늘은 보이지 않는데 제가 조금 게을러 가지고 조금 놔뒀더니 풀이 좀 많이 자랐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 풀을 헤치고 보면은 잎이 거의 말라 있는 마늘들이 있습니다. 풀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기가 차실 텐데요. 그렇지만은 이 풀을 들추면은 마늘들이 눈에 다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마늘 캐는 도구를 이용해서 한번 뽑아 볼게요. 자, 어떻습니까? 마늘이 싱싱하게 잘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뽑고 뽑아도 병충해 입은 마늘은 전혀 보이지 않죠? 마늘이 병충해가 많아서 농약을 안 치면 어렵다는데 이상하게 아무 이상 없이 마늘이 나오고 있네요. 자, 이제 다 뽑았습니다. 싱싱해 보이지 않습니까? 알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 예상한 것보다 알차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알이 작은 것도 막상 마늘을 까면은 알이 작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마늘은 관행농으로 지은 마늘하고는 맛이 다릅니다. 맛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일반 관행농으로 지어서 키운 마늘 맛은 어떤 맛이냐면은 굉장히 매운맛하고 또 화학 맛이 많이 납니다. 농약 맛인지 비료 너무 많이 쳐가지고 비료 맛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농약 맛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 키운 마늘은 매운 듯 하면서도 맛있는 매운맛입니다.
믿으실지 모르겠지만은 이 생마늘을 까서 먹으면은 마늘에서 단맛이 나는데 그런 마늘 맛보기 쉽지 않을 겁니다. 예전에 제가 이런 식으로 키워가지고 판매했을 때 인기가 아주 좋았습니다. 도대체 어디서 이런 마늘을 구했냐, 좀 더 구해줄 수 없냐, 뭐 이런 소리도 많이 들었습니다. 아주 귀한 대접을 받았습니다. 단지 제가 한 것은 땅을 갈지 않고 풀밭에 심은 것밖에 없는데 말이죠. 보셨겠지만 마늘 농사는 진짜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 땅을 갈지 않고 심으면 끝이에요. 병충해가 있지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어려운 관행농에서 편하고 쉬운 친환경 자연재배 방식으로 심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이상 마늘 수확한 것을 보여드렸고요. 모두 건강하시고 언제나 좋은 날 되시고 감사합니다.